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는 콤포즈에서 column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좌는 위와 같은 스폰서분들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먼저 제 영상을 보시기 전에 저번 시간 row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column을 한번 직접 구성을 해보세요. 직접 여기 문서 보시면서 column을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잠깐 멈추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어떠신가요? column에 대해서 잘 한번 봐보셨나요? column은 아주 간단합니다. 말 그대로 row랑 반대로 보시면 돼요. 그 기존 저희 소스 있죠? 여기서 이 컨테이너였잖아요. 컨테이너. 여기 부분을 제가 복사를 할 거예요. 복사해서 붙여 넣은 다음에 이름만 컨테이너가 아니라 vertical container라고 바꾸겠습니다. Vertical container. 그런 다음에 row를 column으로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제 어 column이기 때문에 arrangement가 제가 저, 지난 시간에 뭐라고 했죠? 요소들 간의 이제 그 정렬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거잖아요. column이기 때문에 arrangement를 vertical arrangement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Vertical arrangement. 자, 그러면 alignment가 그 요소들의 위치를 바꾸는 거죠. 그러면은 alignment는 vertical이 아니라 horizontal이 되는 겁니다. Horizontal alignment. 이렇게 해서 이제 vertical container를 제가 한번 어, 기존에 그 넣었던 부분을 다 바꿀게요. Vertical container로. Set content 쪽에서 vertical container 넣어주고 그리고 preview 쪽에서도 컨테이너가 아니라 vertical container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하려고 하는데 이제 alignment도 이게 바뀌는 거예요. Center vertical이 아니라 center horizontally로 바꿔주는 거죠. 그쵸? 이렇게 해서 제가 build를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처럼 잘 center horizontally로 잘 된 걸 보일 수가 있는 거죠. Arrangement랑 alignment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 그 지난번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bottom으로 하게 되면 그 N column 안에 있는 요소들이 다 아래쪽으로 가게 되겠죠. 아래쪽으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그쵸? 그러면 센터로 하면 어디로 갈까요? 중앙으로 다 뭉쳐져서 올라가겠죠. 그쵸? 중앙이죠. 그러면 top이면은 전부 다 위로 갈 거예요. 애들이 뭉쳐서. 그쵸? 그리고 이제 Arrangement 어, space around라 하게 되면 애들이 공간을 가지면서 서로 떨어지게 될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space evenly로 한다. 그러면은 요, 요 사이 간격이 동일하게 뜨게 되겠죠. 여기 간격이. 지금 좀 다르잖아요. 여기랑. 그죠? 그쵸? 동일한 간격이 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또 space between 하면은 다 밀어버리겠죠?
그래서 다 밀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alignment를 어 제가 만약에 스타트를 한다. 그러면 어디로 가겠죠? 왼쪽 horizontal 방향이니까 왼쪽으로 다 애들이 오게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build를 하면 왼쪽으로 오고 end로 하면은 맨 오른쪽으로 가지겠죠. 네, column에 대한 설명은 이게 답니다. 그래서 row랑 같아요, 어차피. 어, 그런데 이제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설명드린 이유는 뭐냐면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알아야 여러분이 이제 유아이를 짜실 때 어, 이런 원리를 알고 있어야 내가 원하는 유아이를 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하나하나 직접 타이핑 해보시고 직접 build를 해보신 다음에 아, 얘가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구나, 이런 원리를 계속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들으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